여자 1500m. 이 경기에는 올림픽으로부터 줄기차게 외면당해온 트랙의 연인 메리데카 슬레이니가 출전하고 있다. 선두에 나서고 있는 596번 빨간색 유니폼의 슬레이니. 그녀는 언제나 세계 정상급의 실력을 갖고 있었으나 몬트리올 올림픽에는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고 모스크바 올림픽은 미국의 출전 거부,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에서는 영국의 졸라보디에 걸려서 넘어지고 말았다. 이제 30살의 슬레이니는 마지막 올림픽 무대에 선 것이다. 달리는 여성미의 극치라고 일컬어졌던 슬레이니. 최선두에 서서 계속 달려나가는 그녀의 무기는 이제 낡은 것인가.
나머지 300m를 남겨놓고 루마니아의 이반 선수가 단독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중반 이후 그녀의 모습은 선두에서 보이지 않는다.
Ivan of Romania remains the leader at 1200 meters, 3:08.24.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는 루마니아의 파울라 이반. 3분 53초 96, 올림픽 신기록이다.
20인 올림픽 신기록.
메리데카 슬레이니는 8위, 올림픽의 신은 끝내 그녀를 연인으로 삼지 않았다.
Paula Ivan, Romania.